내가 어제 이거 연습했다?
에휴, 에휴, 에휴,
아, 이게 뭐야? 시끄럽기만 하고. 야, 하지 마.
잘하긴 잘하긴 완전
이러고 시골 아주 그냥 지긋지긋해.
이상해, 시끄러워.
잘하지. 시끄러워.
왜 이렇게 시끄러워?
선생님, 이거 시끄럽게 비트박스예요.
이상해요.
이 녀석이 수업 시간에 누가 비트박스 하래. 가져와! 비트박스 가져와!
뭐?
잘못했어요.
이 녀석이 수업 시간에.
와, 잘한다. 이상하다 이디.
수업 끝나고 찾아. 아니다. 네가 가져가라. 야. 야.
어이,
더러워, 더러워.
들어와? 들어오니까 오늘은 청소를 하고 환경 미화를 하도록 하겠어요.
우와, 환경미화!
그래.
선생님, 저는요 환경미화에서 달력 만들어 왔어요.
그래? 뭐 이렇게 많이 체크가 돼 있어?
아, 초콜릿 주는 건 발렌타인데이고요.
오.
사탕 주는 건 화이트데이고요.
오.
개그맨 집합시키는 건 김데이예요.
아, 그래? 이 나쁜 데이네, 이거 나쁜 데이. 어?
완전 쓰레기데이예요, 쓰레기데이.
<laughs>
선생님, 허민입니다.
그래.
저는요, 책상을 닦았어요. 쓱싹 쓱싹. 아, 힘들어.
귀여운 척하지 말랬지.
더럽게 안 뜯기네.
알았어.
아, 책상.
이나 자유.
그래도 귀요미.
알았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 녀석. 아유, 참.
죄송해요.
선생님, 저는요 저희 학교에 뒤에 주전자만 있잖아요.
네.
그래서요 마실 거 없는 것 같아서 차를 준비했어요.
아, 그래요?
네, 우리 반 아이들 마시라고요 녹차 준비해봤어요, 선생님.
오.
담갔다가요 몇 번 먹으면 돼요.
어휴, 이거 뭐 이불이에요? 덮고 자도 되겠네. 아유,
이거 양이 좀 적어요, 선생님.
최고다, 최고야, 최고.
그리고 선생님 드리려고요 저기 커피도 준비해봤어요.
예. 어휴, 어휴.
우와, 짱이다.
커피 좀 이거 드세요.
이게 커피예요?
예, 커피 좀 드세요, 선생님.
어휴, 어휴, 어휴. 아유, 됐어.
예, 됐어요.
진짜 했어.
근데 이거 먹으니까 일주일 동안 잠이 안 오더라고요.
아유, 그만 좀 드세요.
그래요?
왜 이렇게 많이 먹어?
개구져도 돼요.
아유, 참나.
비계도 뜨고. 네.
자, 우리가 교실에다가 난로를 놨어요. 그래가지고 이 난로가 근처에 가면 위험하니까 이 공지사항이 있어요.
와.
공지사항 읽고 다들 주의하도록 하세요.
아, 네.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저기요.
예?
저기 눈이 침침해서 당최 뵈질 않아요.
자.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오, 많이 안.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이제 보인다.
보여요?
난로 옆에서는 장난을 치지 않는다.
아, 그래요.
이제 보여요.
이거 좀 보세요.
근데 댁은 니신데 나한테 뭐라 합니까?
할머니 선생님이잖아요. 안 보여요?
김 선생이요?
예.
어떡해.
김 선생 맞네. 김 선생.
들어가세요. 뭐 하는 거예요? 참 할머니도 참 주책이야. 어? 이거 뭔 냄새야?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선생님, 저희가 난로에다가 선생님 드리려고요.
맞다 맞다 선생님.
이거 감자도 구웠고요.
좋아요?
선생님 드리려고 고구마도 구웠고요.
아유 좋아요.
저는요 선생님들하고 CD 구웠어요.
CD를 여기다 왜 고 위험하게?
완전 따끈따끈한 거예요.
뭐 하는 거야 이 녀석아, 어린 녀석이.
관심 받고 싶어요.
이 녀석이 CD를 여기다 고 위험하게.
재밌는 건데.
아이, 에?
100원만! 100원만!
100원만이다.
100원만!
100원만이다.
100원만! 100원만! 100원만!
그래 요새 너 뭐 공사장 다니냐? 그래? 이게 뭐야 이거?
우리 동네 바본데요. 100원 줄 때까지 안 간대요.
그래? 그래서 그럼 내가 문제 맞추면 100원 주고 못 맞추면 빨리 나가라. 이번 광저우 아시안게임 1위부터 10위 리스트는?
1위는 중국, 2위는 대한민국, 3위는 일본, 4위는 이란, 5위는 카자흐스탄, 6위는 인도, 7위는 대만, 8위는 우즈베키스탄, 9위는 태국, 10위는 말레이시아이지. 우리나라는 금 76개, 은 65개, 동메달 91개로 아시안게임 역대 최고의 성적을 냈지.
우와!
100원!
야.
100원!
내가 근데 내가 간식 먹을 돈 몇 개 없는데.
그러면 내가 이거 호빵 100원 해줄게.
100원 완전 싸다.
진짜로? 야야야, 100원 완전 싸다.
우와.
야, 이거 왜 이렇게 차가워 이거?
100원! 뜨거운 거는 1,000원입니다.
뜨거운 거 1,000원이야? 아유 참, 그럼 1,000원 주고.
와, 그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어.
아이고 뜨거워.
진짜 뜨겁나 보다.
아이고 진짜 뜨겁다.
1,000원! 1,000원 주라, 1,000원!
알았어, 알았어. 아유 진짜 뜨겁다.
1,000원 근데 비싸다.
1,000원 벌었다.
야, 나도 1,000원 줄게. 자, 이거 호빵 먹는다. <laughs>
나대지 마라. 야채 호빵은 1,500원이다. 야, 바닥에 녹색 확인 안 할래?